안녕하세요. 오늘은 중독성이 강한 얼큰한 마라탕 한상 준비했습니다. 마라탕 중에서도 차돌마라탕. 기본으로 제공되는 마라탕에 중국당면, 분모자는 꼭꼭 추가. 일주일에 한 번은 꼭꼭 챙겨 먹는 얼큰한 마라탕인데요. 마라탕 국물에 밥 슥싹슥싹 비벼서 한 그릇 뚝딱 하고 나면 속이 정말 든든합니다. 쌀쌀한 날씨에 더 생각나는 얼큰한 마라탕 먹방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쎄미 썽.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고고!
맛있다. 탄산수 마시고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안녕. Good.